여러분, 제가 네이버 간단 점사 하고 있는 거 아시죠? 네이버에 연지사 선묘라고 검색하시면 십 분에 이만 원. 말 그대로 간단한 점사 십 분이잖아. 십 분 만에. 내가 십 분 끊고 삼십 분 상담해. 그럼 자세한 이십 분을 끊어. 리뷰도 고맙고 다 좋은데 시간 너무해. 님 좀 앵간히 하자. 알았지 친구들? 부탁한다. 부디 간단 점사는 간단하게 봐주시길 바래요. 아셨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에 누구신가요?
인천 연지사 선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찍을 콘텐츠 이월달 띠별 운세인데요.
네.
닭띠입니다. 닭띠 이월달 어떤가요?
닭띠 이월달 구독, 좋아요 해줘. 어, 일단 구십삼 년생들, 어, 남자분들, 구십삼 년생 남자분들 일단 지붕 쳐다보지 마라.
네?
음, 지붕 쳐다보지 말라고. 그럼 뭐 내 거 안 될 건데 자꾸 혼자 짝사랑하고 쳐다보냐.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어, 이분들 이월달에 뭐가 들어오냐. 일단 연애는 끝났다 이거야. 없어. 연애 없어. 남자분들 연애 없다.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지금 현재 직장에서 나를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되겠다. 어, 이런 거에도 놓여 있고, 연애도 하고 싶고 직장도 어떻게 업그레이드 하고 싶고 이직도 하고 싶고 지금 막 이래 마음이. 근데 <laughs> 지붕 쳐다봐봐요. 어차피 안 될 인연 연애 내려놓고 직장에 대해서 힘을 써라. 차라리 이직 준비하고 나를 위해 어떤 업그레이드 하면 시험도 보고 뭘 따야 될 게 있고 자격증도 따야 되고 이런 분들이 있다 분명히. 이분들은 그거에 집중을 해라. 그리고 또, 어, 이 구십삼 년생 여자분들 중에 뭐 나는 그런 거 중요하지 않고요. 뭐 얼굴은 또 반반하고 몸매 좋은가 봐. 시집이나 잘 갔으면 좋겠어요 하는 분들. 뭐 사실 어떤 업그레이드 할 거 뭐 해봐야 얼굴 튜닝밖에 더 있겠냐. 어 근데 지금 해봐야 이제는 별로다. 그거 안 해도 된다. 근데 이분들 좋은 소식 하나 들려줄게. 그게 시집 가고 싶어요. 이월 달에 이거를 취집이라고 얘기하지 일명. 어, 취집을 원하는 분들 이월 달에 연애운 들어온다. 결혼운 들어온다. 다만 이월에서 오월까지다. 그래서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이월에서 오월까지고 이때가 지나면 없다. 그래서 요때 들어오는 사람들 연애운들 바짝 떠 있으니까 실컷 만나봐라. 무조건 만나봐야 된다. 이때 지나면 누가 안 데려가 또 한동안 긴 시간 동안. 알았지? 그러니까 이, 이 기간 동안은 무조건 가야 돼. 오케이? 자, 내 말이 맞나 안 맞나 보자. 맞대. 내 말 꼭 들어. 알았지? 구독, 좋아요 해줘. 자, 팔십일 년생 닭띠 어, 여자분들, 특히 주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분들 중에 남편이 사업도 하고 뭐 직장을 다녔든 먹고 살만해 돈도 있어. 그런데 문제가 뭐야? 나를 돈을 안 준다. 그래서 내가 자존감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해요.
나가서 뭔가 할 수 있을까? 내가 살림만 오래 했거든요. 근데 남편이 나를 돈을 안 주고 살짝 무시를 하기 시작한다. 이러시는 분들 계시죠. 분명히 있어요. 내가 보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지금 운 들어온다. 운 들어오기 때문에 이달부터 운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나가서 충분히 일해라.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 자존감도 올라가고 이분들 사람들하고 좀 어울릴 필요성도 있어요. 살림만 줄고됐단 말이야. 그래서 사실은 나가고 싶은데 아 진짜 자존심 상하고 자존심 되게 상하거든. 내가 누구 때문에 얌전히 앉아서 그지? 남편하고 자식 돌보냐고 그런 건데 이전 좀 무시당하는 게 싫어요. 나가세요. 이번 달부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취업 가능하고 취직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어, 만나서 내가 마음도 좋아지고 우울증도 해소가 되고 돈도 벌어올 수 있어요. 큰 소리 칠 일이 분명히 있다. 잠재되어 있던 것들이 올라오기 시작한다. 그래서 반드시 나가서 활동하셔라. 걱정하지 말고 나가서 활동 무조건 하세요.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